여러분, 만약 이렇게 생긴 머리끈이 보이면 절대로 만지지도 말고 버리시길 바랍니다. 최근 중국에서 난리난 사건이 있었는데요. 너무 충격적인 사건으로 이제는 가까운 나라인 한국과 비교를 하며 중국을 욕하기 시작한 중국인들의 반응도 볼 수 있었는데요. 그 와중에 뜬금없이 오히려 한국을 욕하는 중국인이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번 영상, 미성년자 구독자분들은 시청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래전부터 잉여 자원을 이용한 사업은 전 세계적으로 좋은 사업 아이템이었는데요. 예를 들면 석유를 정제하고 남은 찌꺼기는 인화성은 없어서 용도가 없었지만 만병통치약으로 쓰이는 방법을 고안해내서 만들어진 바셀린, 치즈를 만들고 남은 잔여분에 단백질이 많다는 것을 알아내고 만들어진 프로틴 쉐이크 등등 많은 유명 사업 아이템은 잉여 자원으로 만들어졌습니다. 하지만 최근 중국에서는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의 잉여 자원 활용 사업이 발각되었는데요. 그것이 바로 이 머리끈이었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이런 머리끈이 있다면 절대 만지지도 마시고 그대로 버리시길 바랍니다. 한 중국인 네티즌은 이러한 머리끈이 생긴 게 궁금해서 가위로 일일이 잘라봤다고 하는데요. 결국 나타난 실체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이 머리끈의 원료는 다름 아닌 사용하고 버린 피임 도구였는데요. 조사한 결과 중국 베이징에 위치한 모텔촌에서 일하는 청소부들을 고용한 사업체라고 합니다. 모텔촌에서 일하는 청소부들에게 사용하고 버려진 피임 도구를 모으게 한 다음에 물로 씻어서 바로 소분합니다. 소분한 뒤에 보이는 사진처럼 모아서 머리끈으로 만드는 것이었는데요. 전문가들은 이러한 머리끈으로도 성병이 옮을 수 있으니 주의하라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번 사건으로 중국 본토는 난리 났는데요. 한 네티즌은 이것이 끝이 아니라면서 중국의 경악스러운 잉여 자원 사업을 더 파헤쳐야 한다고 자신이 알고 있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해당 네티즌의 글은 이러했는데요. 이 사진을 보라. 이것은 중국에서 팔리고 있는 야채인 무다. 무를 말린 것인데 이는 무의 식감이 아삭하지 않고 이상하다는 이유로 사람들이 조사를 위해 건조한 것이다. 이 무는 역시나 무가 아니었다. 무의 원료는 종이었다. 해당 업체는 종이를 무로 이용했다는 이유로 처벌받았는데 문제는 아직도 이 종이의 출처를 아무도 모른다는 것이다. 당연히 이 업체는 깨끗한 종이를 새롭게 만들어서 이 무를 만든 것은 아닐 것이다. 종이값이 무보다 더 나갈 것이기 때문이다. 전문가들은 종이를 당연히 이미 사용되고 버려진 종이로 봤는데 여전히 이 종이의 출처를 아무도 모른다. 우리는 이 종이를 포장업체라던가 사무실 단지의 쓰레기통에서 공급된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다. 하지만 만약 생활 폐기물로 사용된 화학용 종이라던가 공사장에서 사용되는 공업 종이의 재활용일지도 모른다는 이야기도 있다. 실제로 이 무에서는 방사능까지 검출되었기 때문이다. 이번 콘돔으로 만든 머리끈은 놀랍지도 않다. 중국의 많은 사업체들이 이런 식으로 사업이 가능한 이유는 당연히 중국의 관리 소홀이다.
이 모든 의혹들을 밝혀낸 것들은 결국 인민들의 몫이었다. 중국 공안부는 이에 대해 아무런 조치를 취하려고 하지 않는다. 사업이 시작될 때 애초부터 관리를 제대로 해야만 하는 것인데 중국은 이에 대해 아무런 관리를 하지 않고 있는 상태다. 나는 사실 이것을 중국이 의도적으로 방치해두는 것이라고 생각되는데 항상 이렇게 쓰레기를 재활용하는 업체들이 만들어내는 제품은 전부 값싼 제품들이다. 물론 공산당원 정치인들은 돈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값싼 제품을 이용할 일은 없을 것이다. 값싼 제품에서 발암 성분이 검출되든 말든 성병이 걸릴 수도 있는 피임도구로 머리끈을 제작하든 말든 어차피 그들이 쓸 일이 없기 때문에 신경을 쓰지 않는다는 것이다. 그리고 그들은 못 사는 이들에게 잘해줄 필요도 딱히 없다. 나는 민주주의를 지지하는 사람은 절대로 아니지만 민주주의 국가들의 경우에는 못 사는 사람과 잘 사는 사람들의 정치 참여권과 투표권이 동일하게 주어지기 때문에 못 사는 사람들에 대한 복지라던가 관리를 아주 잘 해줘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모두가 그들을 지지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하지만 중국의 경우는 그렇지 않다. 나는 여전히 공산당을 지지하긴 하지만 이것이 중국의 가장 큰 단점이지 않을까 싶다. 중국은 소외되는 서민층이 너무 많다. 얼마 전에 칭다오 공장에서 오줌을 싼 공장 직원이 잡혔는데 그 직원은 사형이 내려지기 직전이다. 중국 공산당이 그 사건에 대해서 확실한 처벌을 내리려고 하는 이유는 당연히 칭다오를 그들도 마시기 때문이다. 사실 중국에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칭다오를 마시지 못한다. 칭다오는 잘 사는 나라로 수출되거나 중국의 부자들이 대부분 마시는 것이지 중국 현지에서 우리가 쉽게 마시는 맥주는 아니기 때문이다. 아무튼 이번 사건으로 중국 공산당이 확실히 처벌 수위를 높여서 서민들의 생활에 신경을 써주길 바란다. 정말 피임도구로 만드는 머리끈은 상상을 초월한다. 라는 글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글에는 분노한 한 중국인이 댓글을 달면서 갑자기 한국에 대해 이야기했는데요. 뭐에 갑자기 그렇게 화가 난 것일까요? 그 댓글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헛소리 좀 그만하길 바란다. 이런 일이 벌어질 때마다 항상 우리 중국을 욕하는 놈들이 너무나도 많다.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주마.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것과 중국의 생활 수준은 전혀 연관이 없다. 이런 일이 벌어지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중국이 너무 큰 나라라 사업체가 셀 수도 없이 많기도 하며 큰 땅 곳곳에 흩어진 모든 공장을 하나의 정부에서 관리하기란 여간 쉬운 것이 아니다. 일례로 일본과 한국을 보라. 일본의 땅은 매우 작고 한국의 경우는 일본보다도 작은 소국이다. 도시 국가 수준으로 작은 소국은 정부가 관리하기가 매우 쉽다. 그렇기 때문에 인권이 높은 국가로 인정받기도 쉬워지며 중국과 같이 관리 소홀로 인한 믿기 힘든 일들이 잘 벌어지지 않는 것이다. 하지만 사실 따지고 보면 중국의 기이한 사건은 그 절대적인 수가 많을 뿐이지 국가 규모를 두고 상대적으로 봤을 때엔 일본과 한국이 중국보다 훨씬 미친 사건이 벌어지는 빈도가 높다. 항상 이런 사건이 벌어질 때마다 한국을 예시로 들면서 한국이 살기 더 좋다느니 한국으로 이사가고 싶다느니 헛소리와 말도 안 되는 비교질을 하면서 자국을 까내리는 중국인들이 보이는데 이들은 한국에 대해 전혀 모르기 때문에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것이다. 한국은 자살률이 높고 출산율이 중국의 5분의 1 수준이다. 이것이 도대체 무엇을 뜻하는 줄 아는가? 한국이 그만큼 살기 힘든 국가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다. 한국의 연예인들은 중국에서도 유명하지만 그들이 자살하는 사건들이 매번 있다는 것을 보면 과연 한국이 살기 좋은 나라가 맞는가에 대해 의구심이 드는 것은 당연하다. 그들이 중국보다 1인당 소득이 2배 이상 높다고 말하지만 그들은 물가도 높기 때문에 삶 자체의 질이 중국보다 높다는 것을 뜻하지는 않는다. 우리가 해외에서 벌어지는 서민을 무시하는 사건들은 우리가 그 나라에서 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접하기 힘든 것이지. 사실 우리가 한국이나 일본에서 산다면 그 나라들이 중국보다 더 심각한 나라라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것이다. 해마다 늘어나는 자살률, 알게 모르게 조작되지만 관리되지 않고 있는 그들의 먹거리들, 위험한 공공장소, 사고 등등 중국보다 심각한 국가들이다. 앞으로 이런 사건이 터질 때마다 중국을 까내리면서 다른 아시아 국가와 비교하는 짓을 그만두길 바란다. 아무리 어떤 사건이 터지더라도 한국, 일본보다 덜하면 덜했지 심하진 않다. 그대들의 몰상식한 단념에 피식 웃어본다. 라는 댓글이었습니다. 참 웃긴 댓글이라서 긴 그림에도 불구하고 가져와 본 댓글인데요. 해당 글에는 이런 댓글 말고도 많은 소위 말하는 중국의 애국자들이 댓글을 남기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어쩜 중국인들은 이렇게 미친 사건이 터져도 자국 편을 들 수가 있는 것일까요? 저는 중국인들의 이러한 모습에서 중국이 절대 바뀌지 않는 이유를 본 것 같습니다. 아무리 중국의 젊은 층들이 중국을 일으켜 세우겠다고 운동을 해도 중국은 변할 것으로 보이지 않네요. 정말 충격적인 것은 해당 긴 댓글을 단 사람의 프로필을 타고 들어가서 확인해보면 그는 나이가 많은 사람이 아닌 20대였습니다. 중국의 많은 젊은 층들은 중국의 현 상태를 매우 만족스럽게 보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좋은 소식 들려드리면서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구독은 이렇게 긴 댓글 가져오는 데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까지 뉴스품의 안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